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AI넷이라는 신문을 제가 발행하고 있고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구글에 들어가서 AI넷, 넷은 한글로 뭐 AI넷 뉴스를 쳐도 나오고요. AI넷, ainet.link입니다. 제가 이걸 15년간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인터넷 신문이고요. 이 신문에는 전 세계 뉴스, 한국에는 없는 전 세계에서 신기술, 신산업, 신솔루션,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온 트렌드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10개 내지 20개, 많을 때는 30개 정도의 기사를 올려드려요. 그리고 텔레그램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은 텔레그램에 들어가서 검색해서 유엔 미래포럼 또는 AI넷을 검색해서 안녕하고 들어오면은 아침마다 이 신기술이 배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AI넷에서 나오는 이런 글들을 1년에 한 번씩 세계 미래 보고서 2024, 2034 이렇게 제가 출판을 합니다. 지금까지 20년 동안 미래 보고서를 출판하고 있어요. 유엔 미래 보고서라고 하다가 지금은 세계 미래 보고서라고 합니다. 세계가 크니까요. 자, 지금 오늘은 AI넷에서 어떤 기사냐 하면 미국 부모 중에 몇 퍼센트가 자기 아이를 기업가로 키우고 싶어 할까? 놀랍도록 많습니다. 이제 점점 많이 올라갑니다. 옛날에는 뭐 중세, 근대 사회, 뭐 그죠? 그럴 때는 기업가라는 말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뭐 공장 할래, 뭐 <laughs> 집에서 그냥 가게 수공업 할래 이런 거 정도로 물었지, 그죠? 기업가가 될 이런 훈련 또는 기업가가 되는 교육을 시켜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미국에서 이번에 9살에서 13살 자녀를 기업가로 키우는 Launchpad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launch예요. Lunch가 아니고 launchpad입니다. Launch는 이렇게 launch하다, 뭔가를 시작하다, 그죠? 띄우다. 예, launchpad, 사업을 띄우다 이런 거예요. Launchpad에서 500달러 수익 창출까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어린아이들 기업가 교육시키는 Launchpad를 지금 배우시겠습니다. 창의적 사고와 기업가 정신을 겸비한 차세대 리더 육성을 목표로 하는 어린이 교육 프로그램 Launchpad가 이번 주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9살부터 13세 사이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고요. 자신이 아이디어를 실제 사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9살이면 그죠? 초등학교 3학년, 2학년, 뭐 초등학교 2, 3학년 때부터 야, 요런 거 만들어서 팔아보자. 학교에 가가지고 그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뭐 이런 거 배우는 게 아니고 학교에 가서 무슨 물건 만들어서 어떻게 팔지? 그죠? 그 아이디어 Launchpad의 어린이들이 자신의 미니 기업을 설립하고 운영하고 최소 500달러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500달러, 50만 원, 60만 원, 그죠? 500달러면 60만 원, 응? 600불? 500달러. 예, 50만 원, 60만 원 정도 되네요. 그죠? 60만 원을 아이들에게 벌 수 있게 가르쳐줘요. 그래서 수익을 창출하고, 그러니까 회사 설립해서 운영하고 수익 창출해서 5, 60만 원 벌 수 있는 이런 커리큘럼을 제공합니다. 프로그램은 사업 계획을 수립해야 되죠. 뭐 팔아야 되는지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 계획서를 써야 되고, 마케팅 전략, 누구한테 어떻게 팔 것인지 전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이 들어오면 1불, 5불 이렇게 계속 많이 팔았는데 재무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기업 운영의 기본적인 요소들을 교육하고, 멘토와 1대1 세션을 통해서 아이들이 사업에 필요한 실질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clears throat> 자녀를 기업가로 키우고 싶어해요. 그래서 미국 부모는 자녀를 기업가로 키우기 원해서 Launchpad 교육을 시킵니다. 이 프로그램의 창립자인 사라 지는 Launchpad 프로그램은 어린이들이 실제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경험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 대인관계 기술, 리더십 등 여러 중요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라고 말했다. 그녀는 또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더 큰 자신감과 독립심을 얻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 Launchpad에 제가 들어가 봤어요. Launchpad에 요게 홈피입니다. 홈피에 들어가면 요 젊은 아이, 조그만 아이, 10살짜리 아이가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사업을 시작하세요 하고 사업 시작하기 눌러가지고 Launchpad의 교육 어떤 상황인지 알려줘요. 들어가면 홈피에 들어가 보세요. Launchpad만 치면 됩니다. Launchpad는 현재 다양한 지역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를 포함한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전 세계 어디에서나 접근이 가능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사업 기업가 되고 싶으면 Launchpad에 들어가면 돼요. 오프라인 세션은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 학교하고 이제 주최를 합니다. 이건 미국에서 하는 거니까 오프라인에는 우리가 참가를 할 수 없죠. 온라인만 참가할 수 있어요. 교육 전문가들은 이런 유형의 프로그램이 어린이들에게 실생활에서 직면할 수 있는 다양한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해도와 자금 관리 능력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Launchpad의 성공적인 시작은 앞으로 미래 세대의 혁신가와 기업가를 양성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9살에서 13살 사이 Launchpad에 들어가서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해서 기업가 되는 거죠. 거의 뭐 500달러는 벌 수 있게 해줍니다. 경쟁력 있는 비즈니스를, 그죠, 구축함으로써 아이들이 경험하게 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Launchpad는 단순한 창업 워크숍을 넘어서 어린이들이 직접 경험하고 배우는 체험 프로그램이다. 프로그램 참여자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자신의 사업을 운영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는 아이디어를 발굴해야 되겠죠. 뭘 만들 것인가, 무슨 서비스를 할 것인가. 아이디어, 사업계획서, 그죠? 아이디어를 시작해서 사업계획을 수립합니다. 사업계획서를 써야 돼요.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시장 조사를 해서 이런 거 누가 팔고 있는지, 이미 누가 하는지, 그 다음에는 마케팅. 우리가 이게 만들면 누가 살 사람이 있는지, 그죠? 누구한테 팔아야 할지. 그 다음에 재무계획 이런 걸 수립합니다. 제품 또는 서비스 개발, 실제 제품 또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가격 책정 및 홍보 전략을 수립한다. 판매 및 마케팅, 직접 판매를 진행하고 온라인 마케팅 채널을 활용하여 고객에게 제품 또는 서비스를 홍보합니다. 그 다음에 수익 창출하고 재정관리, 판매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재정관리해서 손익 계산을 해본다. 이 Launchpad는 프로그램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체험 중심 학습입니다. 어린이들이 직접 경험하며 배우는 체험 중심 학습이다. 전문가하고 멘토링을 받는다죠. 창업 분야 전문가들이 어린이에게 멘토링을 제공해서 사업 운영에 도움을 준다. 세 번째는 독립적인 사고력 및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한다. 뭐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쓰기가 너무 불편해. 너무 좀 편리하게 뭐 하는 거 없어. 편리하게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스스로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 주죠. 그 다음에 이제 창의력, 혁신 능력을 개발해 줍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 내는 게 창의력이죠. 그리고 신기술, 혁신적인 사업을 만들어내는 이런 데 능력을, 그죠? 돋궈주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자신감, 기업가 정신함. 그러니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9살인데 초등학교 2, 3학년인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아무것도 못해 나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린이들이 스스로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요. 기업가 정신을 함양하게 됩니다. 참고자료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미국의 부모들은 과연 몇 퍼센트가 자녀가 기업가가 되고 싶어 하는지 한번 다 봤습니다. 어린이 창업은 최근 미국에서 뜨거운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전부 아이들이, 왜냐하면 구글, 애플, 아마존 전부 다 부모님의 차고에서 <laughs> 사업을 시작했고요. IBM도 그렇죠. 빌 게이츠도 부모님의 사무실 얻기가 돈이 없으니까 차고에서 시작을 했어요. 아이들에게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이런 걸 가르쳐 주고요. 실제로 얼마나 많은 미국 부모들이 자기 어린아이가 기업가로 키우고 싶어 하는지 확실하지는 않지만은, 그죠? 주로 한 20, 30%, 한 30% 정도는 자녀가 기업가가 되기를 원합니다. <laughs> 요즘에 자녀가 기업가가 되는 걸 크게 원하지 않고 자녀 스스로, 아이들은 전부 페이스북, 그죠? 전부 마크 저커버그처럼 되고 싶다. 마크 저커버그는 하버드에 들어가서 6개월 다녔나 뭐 몇 개월 다니고 아이고 여기서 배울 거는 하나도 없구나 이러고 <laughs> 그만뒀고, 마찬가지로 빌 게이츠도 아이고 뭐 그만뒀죠 중간에. 뭐 나중에 다 졸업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대학에서 배울 게 없다 이러고 전부 낯선 사람들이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전부 다입니다. 그래서 2023년 스마트 서베이 조사에 따르면 미국 부모 중에 25%가 자녀가 어린 시절부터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1922년에 카네기 멜론 대학교에서도 부모의 20%가 자녀가 18세 이전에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21년에는 퓨 리서치 센터는 30% 어른이 되었을 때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고 생각한다고 청소년들이 원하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미국 부모들이 사이에 어린이 창업에 대한 관심이 점점 크게 증가하고 있다. 그죠? 모든 부모가 자녀를 기업가가 되고 싶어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린이 창업은 이제 시간, 노력 그리고 비용이 소요되고 학업이라든가 사회생활이라든가 정서적인 건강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린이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부모들은 아이의 성향, 능력, 가족 상황 등을 신중하게 고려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미국, 유럽, 일본, 한국 뭐 이런 데는 또 부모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그 옛날에는 기업가 된다는 다 싫어했어요. 기업가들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대학교 아무리 나와봤자 소용이 없다. 그죠? 기업가 되어라, 사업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장 지어라 이런 거는 아니죠. 이제 공장은 다 없어지는 미래 산업이 아니에요. 영국 2022년 YouGov 조사에서 영국 부모 중에 23%가 자녀가 16세 이전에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지지한다라고 했고요. 프랑스는 2023년에 부모 중에 18%가 자녀가 어린 시절부터 사업 시작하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독일은 2021년 통계에 보면은 그죠? 25%가 자녀가 학교 졸업 후에 바로 창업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본은 조금 낮겠죠. 일본은 2020년 그죠? 일본 부모 중에 15%가 사업에 관심을 갖도록 격려한다. 22년에는 또 보면은 조금 늘어났어요. 22%가 어른이 되었을 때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청소년들 중에서는 그죠? 22%가 사업하고 싶다. 부모보다는 청소년 자기 자신이 학교 가는 것보다 사업하는 걸 좋아해요. 요즘 아이들은. 한국은 2023년에 갤럽 조사에 따르면 부모 중에 31%가 자녀의 창업하는 것을 지지한다. 조금 높긴 높다. 그죠? 2023년이니까. 지금은 어차피 일자리가 없으니까 모두 창업이에요. 2022년 교육부 조사에 27%가 졸업 후에 창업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보면 이렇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영국이나 자녀의 어린이 기업가 육성이 적극적으로 찬성한다라고 나왔고요. 일본 부모들이 그래도 가장 소극적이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각국의 문화적인 배경, 경제 상황, 교육 시스템이 다 다른데 어린이 기업가 육성은 아이들에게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자기주도 학습 이런 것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튼 이런 참고 자료를 조사를 해놓은 것이 Smart Survey 조사도 있고 카네기 멜론 대학교 퓨 리서치 센터 조사도 있고 YouGov 조사도 있고요. IFOP도 있고요. Forsa 조사도 있고요. 베이비잡 조사도 있고요. 뭐 등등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기업가가 되는 것을 더 선호하고 있고요. 부모가 더 선호하고 있고요. 아이들은 거의 8, 90% 기업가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요즘에 미국의 아이들 젊으면 젊을수록 그죠? 어리면 어릴수록 사업가 되는 거 제일 좋아해요. 구글, 애플, 아마존이 되고 싶다 이런 거죠. 자, 여기처럼 이제 대학교에 가서 교수가 되어야지 보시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의사가 되어야지 꿈이 끝났습니다. 의사 너무 많이 2,000명씩 늘려가지고 이제 의사 나와도 의사가 되어도 일자리 구하기나, 그죠? 돈 벌기가 힘들어져요. 변호사는 뭐 이미 미국에서는, 그죠? 많은 실업자 중에 거의 한 10% 20%가 변호사입니다. 일자리가 없어요. <laughs> 법은요, AI가 지금 다 대체하고 대신하고 판검사들이 AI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검찰공화국 가만히 두면 저절로 없어져요. AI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러니까 판사, 검사, 사자 들어간 거죠. 교사, 그래도 교사는 뭐 아직까지, 그죠? 뭐 크게 하지만 AI 교사가 나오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의사, 간호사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많이 모자랍니다. 간호사. 그래서 대부분 사자 들어가는 그 직업들이 많이 사라진다. 판검사 제일 많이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의사입니다. 이렇게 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기업하는 것이 제일 안전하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는 거죠, 젊은 아이들이. 왜냐하면 기업은 죽을 때까지 해요. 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죠? 기업을 하다가 중간에 뭐 60이 되었다고 딱 기업을 그날로 그만두고 은퇴할 수가 없어요. 자기 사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게 사업입니다. 여기까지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이제 9살에서 13살까지 부모들이 자녀들을 기업가로 만들기 위해서 Launchpad라는 이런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